자, 안녕하세요. 퀵스모토입니다. 현재 시각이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열 시 삼십 분에 마포 상암동에서 김포 고촌 가는 거 하나 픽업하고 슬슬 이동하겠습니다. 아침에 흐리기만 했다가 나오기 직전에 비가 뿌려가지고 혼자 짜증났었는데, 그래서 비가 와서 일이 있는 듯 없는 듯 좀 있는 듯 하더니 비가 끝이니까 다시 또 없는 듯 하고 그러네요. 그냥 마음을 비우고 하나씩 슬슬 가지고 다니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금요일이니까 뭐 그래도 조금이라도 있길 기대해 봅니다. 자, 모두 빗길 안전운전 하시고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빗길에는 수입보다는 안전을 우선으로 뭐 다들 잘 하시겠지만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상암동에서 김포 고촌까지는 십오 킬로미터에 이십팔 분 거리라고 나오네요. 저는 일산 쪽으로 해서 행주대교를 건너서 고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어저께 비 많이 왔는데 밑에 지방에는 부산 쪽에는 부산, 울산 그런데 완전 잠기고 난리 났다고 그러던데, 서울, 서울 경기 이 중부지방만 비가 안 온다 그랬나? 잠깐 소강 상태라 그랬나 그랬어요. 그리고 나머지 지역은 전부 다 계속 집중호우라고 비 많이 온다 그랬는데 저게 하늘이 갤지 안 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그래가지고 오늘 방수 케이스 안 깨고 놔두고 가도 될래나 그랬는데 비가 후두두 와가지고 비옷 바지를 입고 있긴 한데 날씨도 후끈후끈해지고 중간중간에 파란 하늘이 나왔다 숨었다 나왔다 숨었다 하는데 개일란지 모르겠습니다. 올 장마는 장마같이 오네요. 짜증나게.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비옷을 벗겼다 입혔다 벗겼다 입혔다. 장마같이 오네요. 에이, 아침에 비가 좀 와가지고 자고 일어났더니 동네 골목 바닥이 살살 마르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 큰 길가는 말랐겠구나 그랬는데 비가 또 후두두두 와가지고 바닥에 축축하네요. 에이, 비가 와가지고 앞에 차들이 자꾸 물을 뿌리니까 그냥 화면, 화면이 더러워지는 게 짜증납니다. 안 그래도 지금 왼쪽 신발이 나이를 좀 먹었는지 얼마나 됐는지 기억 안 나는데 어제 오후에, 오후에 비가 좀 많이 왔어요. 서울에도 비가 많이 왔는데 집에 가보니까 어우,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발도 꼭 느낌이 찝찝하네. 그리고 신발 벗어서 봤더니 발가락 부분이 다 젖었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도 나이가 들어서 이제 앞에가 다 헐렁헐렁 벌어졌나 보구나 그러고 봤더니 앞쪽이 벌어졌네요. 여기 여기 밑창이랑 신발이랑 붙는 부분이 벌어져서 여기로 비가 새 들어왔나 봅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마르겠지 했는데 날이 꿉꿉하고 온도가 별로 안 높아서 그런지 비가 와서 신발이 빗물을 그대로 머금, 머금고 있었네요. 그래서 왼발에 기분이가 별로 안 좋습니다. 지금 눅눅하고 찝찝하고. 신발 이 년, 이 년 됐나? 삼 년 됐나? 한 이 년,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뭐 그 정도면 뭐 셀 만큼 신은 건가요? 지금 보니까 앞창이 많이 닳았네요. 창이 많이 닳아서 발바닥에 무늬도 다 없어지고 그런 거 보니까 그래도 꽤 잘 신었나 봅니다. 아, 혹시라도 우리 퀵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중에 아, 난 비 오는 날 안 하겠다, 비 오는 날은 못한다, 위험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뭐 제 얘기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이제 뭐 퀵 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비 오는 날 놀기는 싫고 놀 수는 없고, 근데 오토바이 타는 거 자신은 없고 오다는 막 많아가지고 막 너무 많이 들어오고 뭘 가야 될지 모르겠고, 그렇다고 뭐 만원 만이천 원짜리 해놓고서 가까운 데만 왔다 갔다 해서 뭐 오만 원만 하고 들어가야지, 칠만 원만, 십만 원, 십만 원만 찍고 들어가야지 그런 생각으로 나왔는데 막 너무 정신없이 들어오고 오다 안 빠지니까 오다 찍지도 못하고 화면이 정신이 없어서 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그냥 저처럼 해보세요. 저처럼. 저는 어차피 하수니까 비 오는 날 저도 그냥 초보처럼 일합니다. 초보처럼. 그냥 비 오는 날은 아침에 딱 시작할 때는 막 한 이만 원, 뭐 삼 킬로미터에 이만 원 해놨다가 들어오면 가고, 아니면은 뭐 한 삼십 분이나 조금 있어보다 없으면 그냥 한 만 오천 원 이상 해놓고, 만 오천 원 이상 해놓고 뭐 만 오천 원짜리 찍으라는 게 아니라 뭐 만 오천 원이나 이만 원 이상 해놓고 괜찮은 거 이제 뭐 해보시면 알잖아요. 괜찮은 거, 괜찮은 거 해가지고 하나하나 가지고 똥강똥강 다니자, 그 생각으로 그렇게 한번 다녀보세요. 그냥 하나 갖고 이렇게 뭐 비 오는 날 뭐 너무 적고 그래서 두 개 픽업하고 그러면 정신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 괜찮은 거 하나 찍고 뭐 또 자동 끄고 또 하나 끄고 또 하나 끝내고 찍고 그렇게 뭐 하나씩만 하다 보면 뭐 금방 십만 원 되잖아요. 그래서 아홉 시에 나와서 뭐 한 돌다 돌다 돌다가 뭐 집 근처 쪽으로 이렇게 방향 잡아가지고 그냥 들어간다 생각으로. 그렇고 꼭 무슨 저 하루 종일 일 안 하고 그냥 뭐 한 바퀴 돌고 들어간다. 그래도 그게 노는 것보다 훨씬 나니까. 이런 장마철 같은데 만약에 어, 난 비 오는 날은 죽어도 못한다, 죽어도 안 한다, 이제 그런 생각 가지고 계신 분들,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저도 비 오는 날 목에 칼이 들어오도 안 탈 마음으로 그렇게 퀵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장마철 같은 때는 어, 수입에 영향도 좀 있고 그러니까 그냥 마음을 비우고 슬슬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얘기를 꺼내봤습니다. 당연한 얘기해서 죄송하고요. 혹시라도 뭘 어떻게 해야 될까 너무 이렇게 감을 못 잡으신 분들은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근데 사실 제 친한 동생도 있어요. 친한 동생도 걔는 이제 얼마 전에 사고가 크게 나가지고 아직 후유증 때문에 비가 오면은 아프기도 많이 아프고 쑤시고 그래서 가까운 데만 다니고 가까운 데만 다니다 일찍 들어가서 쉬고 그러기는 하는데, 이제 그 친구 얘기가 아니라 이제 뭐 그 친구는 그러니까 가까운 데만 이제 조금 짧게 짧게 다닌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고, 뭐 비 올 때는 이제 뭐 그냥 뭐 사대문 안에서 시내바리만 친다든지 그런 분들도 계시고, 의외로 제가 옛날에 그 무전기 쓰던 업체에서는 평상시에는 시내바리만 하다가 비 올 때는 그냥 지방만 다니는 분이 있었어요. 저는 그분 보고 굉장히 의외였는데, 아, 비 오는 날 지방 뭐 그게 더 피곤하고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뭐 제가 한참 타보니까 뭐, 어, 그냥 지방이 더 날 수도 있겠구나 그 생각이 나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비 오는 날 스타일을 조금 바꾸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아무래도 뭐 멀리 다니시는 분들도 이제 조금 짧게 다니신다든지 아니면은 시간을 조금 줄이신다든지 한 바퀴만 돌고 집 방향 쪽으로 흘러 흘러 해서 들어가신다든지 그런 식으로 다니는 코스, 뭐 운행 거리라든지 뭐 일하시는 시간이라든지 그런 전체적으로 그런 게 조금 짧게 기준을 잡아놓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조금 다른 얘기예요. 말하다 보니까 죄송하고요. 이제 그 비 오는 날, 아, 쉬기는 그렇고 벌 뭐 일을 하기는 해야 되겠고, 아, 영 오토바이도 영 자신 없고 비 오는 날 아무래도 두 발은 틀리죠. 두 발은 틀, 뭐 차이가 많이 나죠. 한번 찍 미끄러지고 넘어질 뻔하고 그러면 그 트라우마가 오래 가고 그러니까, 그 특히 앞바퀴로 미끄러지는 느낌 한번 느끼면 기분 정말 더럽죠. 모르는 사람, 오토바이 안 타보신 분들은 이해 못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저 뭘 밟았나, 뭐 혼자 왜 저러지, 운전 초보인가, 뭐 그런 개소리 하시는 분들 계신데, 오토바이는 좀 차랑 틀리니까. 그런데 하기는 하셔야겠다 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 뭐 잠깐 잠깐 짧게라도 다녀야지 하고 나오시는 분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어차피 나오면 짧게 가나 길게 가나 거기서 거기니까 젖은, 젖은 바닥에 오토바이 타고 비옷 입고 짧게 가나 길게 가나 어차피 비옷 입고 타는 거 매한 가지고 비 마시고 얼굴 세수하고 그러는 거 다 똑같으니까 너무 이렇게 한정적으로 마음속에서 이렇게 딱 틀을 심하게 딱 잡아놓고 하지 마시라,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말이 어디 뭐 삼천포 왕복을 했네요. 삼천포를 센 게 아니라 삼천포 갔다 돌아왔네요. 안 그래도 말주변이 없는데 요즘에 말을 거의 안 했어요. 말을 거의 안 해서 어, 말주변이 더 없어졌나 봅니다. 그 제가 어찌어찌 하다 보니 안 그래도 빨리빨리 못 하는데 그 아직 한 두 개 정도가 남았어요. 두 개. 짤막하게 놔둔 거 한두 개 빼고 두 개 정도 남았는데 하루 종일 일한 거 그런 거, 그걸 완전히 없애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려고, 그 전에도 항상 그런 생각으로 빨리빨리 조금 밀리면 빨리빨리 올리고 그 다음에 다시 새로 찍어서 하자 그러는데, 또 남들이 보기에는 별게 아닐지 몰라도, 별 내용이 아닐지는 몰라도 제가 봤을 때는 음, 이거는 그냥 올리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있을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꼭 다 없애기 전에 음, 요거는 저장해 놓자, 요거는 저장해 놓자, 그럼 또 늘고 또 늘고 또 안 없어지고 또 안 없어지고 계속 그런 상황의 반복이었어서 이번에는 좀 없애자. 컴퓨터도 너무 꽉 차가지고 애가 버벅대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말을 별로 안 하고 아예 그냥 일만 했습니다. 일만. 그래서 특별한 일 없으면 그 아예 쓸 생각을 안 했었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올린 것처럼 저기 뭐 양주에서 일산 오는데 늦게 왔다. 그래서 뭐 응? 복수하는 식으로 대답 안 하고 돈 늦게 주고 이제 그런 상황이 있을 때 그런 상황만 짤막짤막하게 써먹고 <clears throat> 그런 상황만 짤막짤막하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말을 한참 안 하다 보니까 제가 말을 하는 건지 말이 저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장마도 끝나가고 동영상 남은 것도 거의 다 끝나가고 그래서 음, 입을 한번 열어봤습니다. 자, 열 시 오십구 분입니다. 열 시 오십구 분에 김포 고촌에 도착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김포 고촌 마쳤습니다. 김포 고촌 마치고 감사하게도 여기 초인종 누를 때 오다 하나 들어왔네요. 저는 김포 고촌에서 분당 삼평동 급송이라는데 어, 네, 급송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전호리에서 분당 삼평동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기사님 김포에서 성남 가는 거요 잡으셨는데요.
예. 예.
그 저희가 그 좀 급하게 가야 된다 가야 되다 보니까요.
예.
네, 진행 가능하실까요?
예, 예, 급송 다 봤습니다.
네, 봤어요. 네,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수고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전화 왔네요. 급송인데 급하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딱총 자신 있습니다. 딱총 전문입니다. 딱총 전문. 자, 가깝네요. 사 점 사 킬로미터에 십 분 거리. 뭐 전원이 뭐, 뭐 바로 옆이죠 뭐. 고촌읍도 가끔 잘못 찍으면 저기 있잖아요. 왜 우리 김포 아우토반. 김포 아우토반 맞죠? 거기가 통진 쪽으로 넘어가는 건가요? 저기 양촌 쪽으로 넘어갈 때 지금 구간 단속 생긴데 그, 그 옆에 걸리면 좀 짜증나는데 전원이 뭐 바로 앞이니까. 자, 고촌 픽업하고 바로 삼평동으로 가겠습니다. 급송이니까 저는 자동을 끄고 바로 가겠습니다. 지금 김포에서 출발한 시각이 열한 시 십사 분, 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는 무리겠죠? 제 실력에 공항에서 분당 삼평동까지. 하여튼간 빨리 가서 점심시간 끝나기 전에 뭐라도 하나 차고 시내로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가, 가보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네요. 오늘이 금요일이라 요즘에 아직 장마가 안 끝나서 완전한 휴가철은 아니지만 칠월 말이잖아요. 칠월 말. 오늘 며칠이냐? 오늘이 칠월 이십삼일이거든요. 칠월 이십삼일. 보통 칠월 말부터 막 휴가들 가시니까 길들이 좀 밀리는 것 같아요. 엊그저께도 제가 남양주 와부를 가는데 그 어디죠? 아이, 길을 잘 몰라서 저 삼패 사거리에서 우리 이제 그 팔당 쪽으로 쭉 넘어가잖아요. 강변북로 같이 생긴 도로. 거기 완전 난리 났더라고요. 대낮에 가는데도. 거기가, 거기가 밀릴 게 뭐 다른 업무 차량도 있겠지만 대부분 휴가 가고 여행 가는 차들이 아닐까 혼자 생각해 봤습니다. 요즘 외곽으로 빠지는 길 많이 밀려서 휴가들도 일찍 일찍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하는 생각이 나네요. 분당에서 시간 여유 있는 오다 한 두 개만 <laughs> 두 개만 찼으면 좋겠습니다. 아, 시간 여유 있는 오다. 참 말이 애매하죠. 퀵서비스가 시간 많은 오다 라고 표현을 하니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 급한데 그냥 보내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오늘 중으로만 가면 된다, 네 시간 안으로만 가면 된다, 그런 오다들도, 그런 오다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어차피 꿈꾸는 건 자유니까.
그냥 남부순환로로 쭉 가겠습니다. 자, 지금 고촌에서 이제 행주대교 남단으로 막 빠져나왔는데 여기에서 분당 삼평동까지 거리는 사십사 킬로미터 나오네요. 사십사 킬로미터에 한 시간 이십일 분 거리라고 나옵니다. 자세요. 자, 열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 열두 시 삼십오 분에 분당 삼평동 마치고 내려오면서 분당 정자동에서 서대문구 남가좌동 가는 오다를 하나 찍었습니다. 운임이 아주 좋진 않은데 현금 오다라서 찍었습니다. 조금 싼 느낌, 갈만한 정도, 그 정도. 그래도 운이 좋네요. 집방향 하나라도 나와주시고. 자, 삼평동에서 정자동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에 십 분 거리 나옵니다. 가깝습니다. 그리고 픽업하고 조금 한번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점심시간인데 어, 금요일이라 그런지 뭐 날씨가 이렇게 비 오는 날씨라서 그런지 몰라도 오다 좀 나오네요. 싼 건 좀 나옵니다. 제가 안 찍어서 그렇지 뭐 계속 찍히기는 해요. 만 오천 원 이상 해놨더니 뭐 찍히긴 계속 찍힙니다. 수고하세요. 자, 분당 정자동에서 남가좌동 픽업했습니다. 마스크 오십 개라 그래서 소박스 세 개 해도 조그만 줄 알았는데 조그만 거 준다. 조그만 거. 그리고 분당 서현동으로 가겠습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코스는 조금 안 맞지만 분당 서현동에서 동대문구 장안동 픽업하고 얼른 슉슉 넘어가야 되겠네요. 자, 서현동 픽업지도 가깝습니다. 여기 정자동에서 삼 점 구 킬로미터 구 분 거리 가깝습니다. 운도 좋고 비 나오지 말아라. 제가 아까 오늘이 칠월 이십삼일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영수증 쓰면서 보니까 이십사일이네요. 죄송합니다. 요 계기판에 항상 날짜가 나와 있는데 요거 보는 습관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말하면서도 이렇게 딱 보면은 날짜를 보는데 그 여태까지 날, 날짜가 나오는 계기판이 있는 차를 안 타봐서 그런지 이게 눈에 안 들어와서 저렇게 칠월 이십사일 적혀 있었는데도 그것도 못 봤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칠월 이십사일 되겠습니다. 에이더블유피 자, 픽업지에 왔는데 전화해 놓는다 그러시는 거 보니까 보내실 분은 이미 없나 봅니다. 자, 비옷 벗고 장안동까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대로라면 잠깐 흩날려도 맞을만 하니까. 날씨가 후끈후끈해지는 게 꼭 비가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슬슬 찝찝해지네. 아까는 공기라도 좀 찼는데, 선선했는데. 자, 장안동은 한천로라 그러는데 어디냐 보자. 장안평역이고 군자교 장안평역. 어, 가기는 좋네. 여기서 쭉 올라가다가 군자교에서 좌회전, 장안평역 지나서 우측에 큰 길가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글로 가겠습니다. 물건이 무겁네요. 뭐 박스 하나인데 가는데 이름이 뭐 무슨 삼정 터보래요. 삼정 터보. 터보 몇 개, 박스에 터보 몇 개 들어있나 봅니다. 박스에. 자, 여기 서현동 율동공원 앞에서 장안, 장안평역 근처까지는 이십오 킬로미터 나오네요. 이십오 킬로미터에 한 시간 오 분 거리. 한 시간이면 가겠네요. 삼정 터보 여긴가 보다. 네, 받으신 분 성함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
삼성 터보 하시면 돼요.
예, 수고하세요. 자, 세 시, 아니야, 세 시가 아니라 한 시 오십육 분. 한 시 오십육 분에 장안동에다가 털보, 터보, 털보 말고 터보 떨궈드렸습니다. 묵직했네요. 오토바이가 분당에서 오는 동안 울렁울렁했습니다. 아, 감사하게도 군자교 건넜을 때 동대문 장안동에서 은평구 대조동 나오셔서 찍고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가깝네. 일 점 사 킬로미터에 삼 분 거리. 운이 좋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장안동에서 대조동까지는 십칠 킬로미터 나오네요. 사십삼 분? 한 삼, 사십 분 거리인가 봅니다. 삼십 분? 삼십 분은 좀 무리겠죠. 아무튼 대조동 후딱 갔다가 가겠습니다. 열두 시 사십삼 분에 찍었으니까, 그러니까 찍은 지 한 시간 반 됐으니까 픽업하고 뭐 한 한 시간 십 분. 찍은 지 한 시간 반. 얼른 대조동 주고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예. 자, 현재 시각이 세 시입니다. 세 시 이 분. 저는 난가자동 마치고 일찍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 발이 찝찝해서 안 되겠네요. 일도 뭐 금요일인데 그냥 그렇고, 그래서 일찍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직 장마가 안 끝나가지고 우비를 며칠 동안 좀 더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연속으로 빗길 안전운전 하시고 또 비 맞으면 감기 걸리기도 쉬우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 항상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